안녕하십니까. 아, 큐비즘헤어 한범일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뭐 드라이 세 번째 시간으로서 어, 어, 모던한 이미지로 어, 저희 큐비즘 헤어만의 트렌드, 트렌드적인 어, 그런 느낌과 아, 접목시킨 그 스타일을 어, 오늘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던함은 약간은 어, 세로로 긴 형태죠. 어, 세로로 긴 형태고, 자, 그리고 가로 텍스처감, 텍스처감은 어, 많이 좁혀진 약간 하드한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시술은 어, 리버스 아이롱으로 어, 전체적인 아, 컬감을 만들면서 어, 시술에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길이가 어, 많이 좀 긴 기장이에요. 어, 그래서 웨이트감, 무게감이 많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볼륨감을 많이 줘야 되는데, 이곳에 그냥 일반 블로우 드라이나 어, 그렇죠, 뿌리 아이롱으로 잡게 되면 금방 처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번 시간에는 다이렉트로 어, 뿌리를 확실히 잡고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이렉트 사용할 때 유의할 점은 이 페이스 라인, 어, 페이스 라인 쪽에는 절대 금지시 되고, 자, 다이렉트는 약간 저 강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위쪽에 top 부분, 어, top 부분의 그 주위에는 절대 들어가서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중간 부위 안 보이는 그런 부분에 어, 다이렉트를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까보다 이제 볼륨감이 많이 차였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발이 얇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층이 없어서 많이 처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다이렉트를 이용해서 어, 드라이를 하게 되면 훨씬 수월함을 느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옆에 모던한 이미지, 모던한 이미지로 들어갈 건데, 전체적으로 어, 파, parting은 ear to ear parting으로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백부터 시술에 들어갈 건데요. 아, 슬라이서는 이 센티미터를 어, 평행으로, 자, 평행으로 nape 라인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무, 무게감이 많이 묻어나오는 그런 커트라인이기 때문에 많이 처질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리버스를 말 때, 어, 리버스를 말 때는 약간 좀 강하게 릿지를 살려서 어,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세로로 가까이 이런 식으로. 자, 내 부분은 어, 볼륨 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세로 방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 쪽에 저, 저 어, 머리가 많이 아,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푸는 형식으로 해서 아, 한 번 더 열을 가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어, 세로로 어, 컬을 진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ape 섹션은 동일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 middle section부터는 약간 사선, 어, 사선 사십오 도 형식의 방향을 줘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방향이 바깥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리버스 방향의 느낌대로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끝에 쪽에는 어, 많이 강이 말게 되면 많이 꼬이기 때문에 항상 끝에 쪽에 정확한 릿지를 잡아서 다시 한번 풀어주는 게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에 쪽이 많이 컬이 생기게 되면 아무래도 약간 촌스러운 이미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무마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세션도 사선으로 똑같이 어, 동일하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층이 많이 없는 머리는 전체적으로 컬 형성하는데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top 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정확히 컬이 약간은 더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확히 밑에보다도 약간 컬을 더 약간 강하게 느꼈습니다.
어, 지금 백의 시술이 끝난 상태에서 어, 사이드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던한 이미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어, 텍스처 질감 자체가 어, 많이 어, 세로로 많이 좁은 편이죠. 그래서 약간 하드한 그런 느낌으로 어, 들어갈 건데요. 전체적인 슬라이스는 가로 슬라이스, 그렇죠. 자, 가로 슬라이스 뜬 상태 상태에서 세로, 세로로 어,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전체적인 세로, 세로로 들어가게 되면 어, 아이롱의 볼륨 자체가 어, 가로로 들어갔을 때보다는 어, 다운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세로로 어, 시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amurai sword on my back. You don't know how to act. Maybe you should relax. Maybe you should relapse. Just kidding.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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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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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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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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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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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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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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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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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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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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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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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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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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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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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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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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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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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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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오늘 드라이 어, 세 번째 교육은 어, 모던한 어, 이미지에 의한 그런 컬링과 그리고 전체적인 어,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아, 모던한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어, 그렇죠. 어, 텍스처적인 그런 부분이 많이 감소된 부분, 약간 하드한 그런 라인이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드라이 어, 세 번째 스타일인 어, 모던, 모던한 스타일로 오늘 드라이 해봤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시청해주신 어, 여러분 감사드리며 어, 큐비즘헤어.
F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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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